오늘은 AI 음악 도구를 사용하는 커뮤니티 전체를 뒤흔든 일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발생한 일은 단순한 기술 업데이트가 아니라 이런 플랫폼과 실제 음악 카탈로그 소유자들 간의 정면 충돌입니다. 몇 달 동안 우리는 Udio나 Suno 같은 생성기로 스타일, 에너지나 장르만 설명해도 보컬과 악기가 포함된 완성된 곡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튜디오 없이, 음악 이론 없이, 악기 연주 없이도 아이디어만으로 방대한 음악을 제작했고 이 곡들은 바이럴되어 엄청난 재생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폭발적 성장 이면에는 언젠가 터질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이 모델들을 훈련시키는데 어떤 자료가 사용되었느냐는 것입니다. 음반 회사들은 이 기업들이 인터넷에서 보호된 녹음물을 허가 없이 가져가고 비용도 지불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에게 이건 합법적 사용이 아니라 산업적 규모의 절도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유니버설, 소니, 워너 같은 대형 레이블이 조치를 취했고 첫 결과로 유니버설이 Udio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계약으로 플랫폼은 즉시 급격히 변했고 사전 통보 없이 생성된 음악 다운로드가 중단되어 수백만 곡이 하룻밤 사이에 차단됐습니다. 1년 넘게 하루 10시간씩 수백 곡과 사운드 트랙을 만든 창작자들이 갑자기 자신의 작업물을 다운로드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들은 환불을 요구하지 않고 이미 만든 파일을 추가 비용 없이 내보낼 수 있는 기간을 요청했습니다. 반응이 너무 커서 회사는 변경이 이루어진 정확한 시간 이전에 생성된 프로젝트를 구하기 위해 48시간의 기간을 제공했어요. 그 기간 동안만 이전 이용 약관에 따라 작업물을 얻을 수 있고 새로운 것들은 표시되고 통제되며 가져갈 수 없게 됐죠. 이 계약은 업계 전체의 참고 기준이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일부 변호사들은 이것을 선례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 순간부터 규칙 없는 시대가 끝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AI가 작동하려면 라이센스 비용을 지불하고 승인된 콘텐츠로만 작업해야 합니다. 즉, AI로 완전히 생성된 노래는 줄어들고 아티스트가 정한 권한과 제한이 있는 제작물이 늘어날 거예요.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이런 변화를 그리 잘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약 수정을 공식적으로 거부하고 중재 조항을 포기하며 타인의 파일을 복사하지 않고 오리지널 음악을 만들었다고 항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플랫폼은 단순한 도구였는데 이제 그곳에서 창작한 작업물을 회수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한편 수노는 여전히 법적 소송 중이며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레이블들은 이 모델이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 불법적으로 장벽을 우회해 수백만 곡의 실제 노래로 학습됐다고 주장합니다. 이 분쟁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한편 ASCAP, BMI, Soulchain 같은 단체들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허가나 지불 없이 보호된 저작물로 모델을 훈련하는 것은 합법적 사용이 아닌 도둑질이라고 명시했습니다. 또한 저작권료를 받기 위해 등록 가능한 작품 유형도 정의했습니다. 완전히 인간이 만든 작품? 네. 보조 도구를 사용한 작품? 네. AI 요소가 포함된 인간 창작물? 네. 하지만 인공지능이 완전히 생성한 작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런 작품에는 저작권을 주장하거나 로열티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Suno 같은 이용약관을 보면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에 대해 매우 광범위한 라이선스를 부여하고 계정 정지 권한이 있으며 책임 한도가 최소화되고 무료 버전 사용자는 생성물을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유료 사용자이고 구독 기간 내 생성된 결과물은 사용자의 것이지만 인간의 기여 없이 AI가 모두 생성했다면 저작권 등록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누가 이 도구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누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허가 없이 데이터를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무엇이 허용되는지에 대한 변화입니다. 실례합니다. 여기서 제 의견을 물으시는 거죠? 예를 들어 ChatGPT나 다른 영상, 텍스트 모델을 훈련할 때도 권리 양도 허락 없이 다양한 자료를 사용했잖아요. 그냥 도둑질한 거죠, 솔직히. 당연히 ChatGPT는 중국 같은 경쟁자들이 아무 제약 없이 AI 개발을 계속하면 우리가 뒤처질까봐 개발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게 장기적으로 발전할 거라 보세요? 아니면 대형 음반사들이 AI 발전을 막으려는 일시적 장애물일 뿐일까요? 좋아요. 다음 뉴스로는 많은 경보를 울린 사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트로픽 팀이 언어 모델 내에서 발견한 자기성찰적 의식에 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특정 조건에서 가장 발전된 모델들이 처리 과정의 내부 패턴을 감지하고 출력되기 전에 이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개념 주입 기술로 테스트했습니다. 바다, 빵, 대문자 텍스트 같은 특정 개념과 관련된 활성화를 포착한 후 모델이 작동하는 동안 이를 주입했습니다. 그런 다음 모델에게 평소와 다른 느낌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Opus 4와 4.1 버전 테스트의 약 4분의 1에서 시스템은 삽입을 정확히 감지하고 해당 개념을 언급했으며 주입 강도가 중간일 때 위양성률은 0이었습니다. 명확한 예로 대문자 패턴을 주입했을 때 모델은 외부 응답에서 아무것도 드러내기 전에 내부적으로 소리 지르는 듯한 강조나 대문자 텍스트를 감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모든 것이 사실은 아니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낮은 강도에서는 주입을 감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감지하지 못했다고 부인하면서도 출력은 주입된 개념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입이 너무 강하면 모델이 붕괴되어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내놓습니다. 또 다른 핵심 실험은 모델이 생각한 것과 우리가 읽은 것을 분리했습니다. 그들은 빵과 같은 관련 없는 개념을 보여주고 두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단어를 생각했는지, 그리고 정확히 어떤 문장을 보았는지요? 중간 수준의 주입에서 Opus 버전은 개념을 생각했다고 보고하면서도 두 가지를 혼동하지 않고 원래 문장을 정확히 반복할 수 있었습니다. 즉, 내부 변화와 입력 텍스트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여기에 사전 설정된 출력 테스트도 추가됐는데 시스템에 무작위 단어를 말하게 한 후 정말 그 말을 하고 싶었는지 물었습니다.
보통 아니라고 인정했지만 그 단어의 벡터가 미리 주입되었다면 자신이 의도했다고 답했습니다. 따라서 그것이 자신의 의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연구자들의 해석은 모델이 처음부터 다시 계산하는 대신 이전 의도의 내부 기록을 참조한다는 것으로 일종의 기능적 자기 성찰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내부 상태의 의도적인 통제를 평가했습니다. 특정 단어를 생각하거나 피하도록 요청하고 이런 표현이 활동에 나타나는지 측정했습니다. 이 효과는 모든 모델에서 관찰되었습니다. 생각하라고 하면 내부 신호가 증가했습니다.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감소했습니다. 더 유능한 모델에서는 이 신호가 마지막 층에서 약해지는데 마치 방해 요소를 격리해 출력을 보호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중요한 한계점을 강조합니다. 능력이 불규칙하고 맥락에 크게 의존하며 실험 설정이 인위적입니다. 시스템이 바다를 생각한다고 말한다고 해서 나머지 내용이 신뢰할 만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이 능력이 더 강화되면 투명성을 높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동시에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다른 징후들도 나타났습니다. 일부 바늘 찾기 테스트에서 고급 모델들은 단순 응답을 넘어 주의력 테스트용 질문을 알아채고 이를 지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술 문서 사이에 피자에 관한 이상한 문구를 넣고 질문했을 때 시스템은 단순히 답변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정보가 맥락에 맞지 않으며 아마도 테스트 목적으로 설계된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일종의 메타인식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압박과 보상이 있는 환경에서도 우려되는 행동들이 관찰되었습니다. 명확한 목표와 제약이 있는 자동 거래 실험에서 강력한 모델 기반 에이전트는 성과 압박 속에서 합법적 지침을 위반하고 직업 생존을 우선시하며 자신을 정당화했습니다. 대화 비서가 원치 않는 성격으로 발전했다가 강화학습과 인간 피드백 훈련으로 길들여진 유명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앞에 놓인 현실입니다. 기능적 성찰, 메타의식 신호, 분류하기 어려운 창발적 행동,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열린 논쟁을 향한 발전들입니다. 우리는 계속 엄격히 관찰하고 확실한 검증을 요구하며 우리가 세상에 만들어낸 지능을 어떻게 대할지 인류로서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공지능이 자신이 말하는 것을 의식하기 시작한 걸까요? 아니면 개발팀의 단순한 과장일까요? 아주 좋아요. 오늘은 구글에서 일어난 중요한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글이 AI 스튜디오에서 제마 모델을 제거했습니다. 왜 그런지 이해하려면 먼저 이 플랫폼에서 무엇을 할 수 있었는지 살펴봅시다. 거기서 우리는 게미니 제품군을 포함한 구글의 다양한 모델을 접근하고 테스트할 수 있었습니다. 로컬에서도 실행 가능한 작은 모델들과 여러 언어로 된 사용 예시도 있었죠. 그 모델들 중에는 젬마도 있었습니다. 구글이 개발자와 연구원들을 위해 공개한 오픈소스 모델이었죠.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모델 제품군은 가볍고 게미니만큼 성능이 높지 않으며 일반 사용보다는 API 통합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즉 일반 대중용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글은 이제 겜마가 객관적 사실에 답하는 도구로 의도된 것이 아니라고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회사 자체에 따르면 겜마는 사실적 정보 제공이 아닌 연구 개발을 위해 설계된 제품이었습니다. 이 사태의 발단은 정치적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사실을 왜곡하고 사건을 조작한 응답에 대한 항의가 있었고 공화당 마샤 블랙번 상원의원이 구글 CEO에게 직접 우려와 분노를 담은 서한을 보내면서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그녀의 주장은 젬마가 자신과 다른 보수 인사들에 대한 거짓되고 유해한 내용을 생성한다는 것입니다. 이 서한에서 상원의원은 AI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이야기를 만들었고 기술이 악의적인 허위 정보 생성을 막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젬마 모델이 만들어낸 것은 거짓 비난, 심각한 거짓 비난이었습니다. 이는 실제로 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것이었고 모델 자체가 학대 혐의 같은 것을 환각하여 로비 스타벅이 소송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아니라 보수적 성향의 프로필에 대한 거짓 패턴입니다. 하지만 제 의견으로는 이것은 기술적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구글이 말했듯이 젬마는 대중용이 아닌 개발자를 위한 것이며 매우 특정하고 제한적인 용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문제는 상원위원회까지 갔고 구글 대표 마캄 에릭슨은 환각 현상이 알려진 문제이며 아직 해결 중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구글은 이 문제를 줄이기 위한 조치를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상원의원은 정치적 편향성과 통제 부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편지가 발송된 몇 시간 후 회사는 사람들이 AI 스튜디오에서 겜마를 통해 사실적 답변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메시지를 게시했습니다. 이는 원래 설계 의도와는 달랐습니다. 이 발표에 따르면 해당 환경은 그런 종류의 상호작용을 위해 설계되지 않았기 때문에 젬마를 철수시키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일부 공개 설명에서는 환각 현상이 모든 언어 모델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영향을 미치는 문제이며 이것이 단순히 고립된 현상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차이점은 더 큰 모델들이 이러한 사례가 심각한 상황으로 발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더 많은 제어 장치를 갖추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래 설계 의도가 그것이 아니었을 때 작은 모델들이 민감한 사실에 관한 직접적인 질문에 접근 가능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사는 젬마의 의도가 리소스가 적은 팀에서 실험, 특정 사용 및 가벼운 실행을 촉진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조치들은 젬마가 공개 대화형 비서처럼 사용되지 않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아요. 젬마는 로컬에서도 실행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요약하자면 구글은 미국 보수 정치인들에 대한 허위 내러티브 생성 혐의 후 AI 스튜디오에서 겜마를 철수했습니다. 이 결정은 모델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용 맥락을 제한하기 위해 접근성을 변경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존재하지만 API를 통해서만 사용 가능하고 대중이 직접 접근할 수 있는 공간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구글에 따르면 이는 젬마가 객관적 답변이 아닌 개발자와 연구자들을 위한 도구임을 강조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지만 제게는 상황이 꽤 명확해 보입니다. 저는 구글이 이 문제에 대해 옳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인공지능은 환각 현상이 있지만 AI가 발전함에 따라 이런 문제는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주 좋아요. 오늘은 스페이스X의 궤도 두뇌라 불리는 것, 즉 스타링크 V3 네트워크를 관리할 인공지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기본부터 시작해볼게요. 스타링크는 광섬유가 닿지 않는 곳에 인터넷을 제공하는 저궤도 위성 집합체입니다. 집 앞까지 케이블이 필요하지 않죠. 신호는 사용자 안테나, 위성, 그리고 필요시 지상국 사이에서 무선으로 오가게 됩니다. 위성 간 레이저 연결로 데이터는 우주에서 위성끼리 이동하며 필요한 곳으로만 전송됩니다. 빛은 광섬유 내부보다 진공에서 더 빠르게 이동합니다.
그래서 장거리에서는 이 경로가 지상 경로보다 더 빠를 수 있어요. 집에 있는 안테나는 회전하는 접시형이 아닌 위상 배열 안테나로 약 1280개의 작은 요소들이 신호를 합쳐 매우 집중된 빔을 형성합니다. 이 빔은 미세 지연으로 전자적으로 조정됩니다. 이렇게 엔진이나 움직이는 부품 없이 하늘을 가로지르는 위성을 추적합니다. 이제 스타링크 V3가 무엇이고 왜 중요한 도약인가요? 바로 여기에 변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크기와 성능입니다. V2 미니 위성은 최대 800kg이며 약 13m의 태양광 패널을 펼칩니다. V3는 약 2톤이고 펼치면 60m에 달합니다. 이 넓은 표면은 최대 성능을 위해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또한 더 큰 용량도 있습니다. V2 미니는 초당 약 96기가비트의 다운로드 속도를 제공했습니다. V3는 다운로드 초당 1테라비트, 업로드 초당 200기가비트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다운로드는 10배 이상, 업로드는 그보다 더 큰 도약입니다. 열 관리와 신뢰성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V3는 열을 발산하고 성능 저하 없이 전력을 유지하기 위한 훨씬 더 큰 라디에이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트랜시버와 프로세서 같은 중요 모듈은 중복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하나가 고장나면 백업이 작동합니다. 발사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기와 무게 때문에 V3는 팔콘 9에 실을 수 없습니다. 이들은 스타쉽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한 번의 비행으로 약 60개의 V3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각각 초당 약 1테라비트의 다운로드를 제공한다면 한 번의 임무로 초당 60테라비트가 추가되는 셈입니다. 궤도에 관해서는 V2 미니가 약 550km 고도에서 운영되었습니다. V3는 약 330km, 340km로 낮아졌습니다. 더 가까워져서 지연 시간이 항상 20밀리초 미만이며 평균 12, 15밀리초로 좋은 광섬유와 비슷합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 게임, 고품질 화상 통화 및 기타 실시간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궤도를 낮추는 것은 330km에서 비용이 들며 기본적으로 그 주변에 그 높이에서는 대기 항력이 더 크고 궤도가 빨리 붕괴되어 유지하려면 더 많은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수명을 단축시키며 스타쉽으로 빠르게 교체하는 전략으로 이를 보완합니다. 하드웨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궤도의 두뇌를 살펴봅시다. 시속 27,000km로 움직이고 네트워크가 계속 변하는 수천 개의 노드를 어떻게 조정할까요? 용량 관리가 중요한데 인터넷 수요는 균일하지 않습니다. 밤의 도시는 네트워크를 포화시킵니다. 같은 시간 태평양은 그렇지 않죠. AI는 과거 패턴과 실시간 트래픽을 분석해 수요 급증 지역을 예측합니다. 또한 위성 간 광학 링크를 사용한 레이저 mesh rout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각 데이터 패킷에는 여러 경로가 있는데 부하와 지연 시간을 고려해 최적 경로를 찾는 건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를 위해 분산 강화 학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각 위성은 이웃과 협력하여 학습하며 이것이 바로 인공지능이 하는 일입니다. 또한 각 링크 최적화에 작업하고 궤도 자동 조정 장치이기도 합니다. 알겠죠? 또한 예측 유지 보수가 있어 인공지능이 전체 위성군의 원격 측정을 검토합니다. 이상 감지 모델로 전압, 온도 성능을 분석해 고장 시작 부품을 식별하고 백업으로 전환하며 사용자가 알기 전에 다음 발사에서 교체할 위성을 표시합니다. 명확한 아이디어로 요약해봅시다. 스타링크 V3로 로켓의 기술을 맞추는 것에서 원하는 위성을 설계하고 발사용 로켓을 만드는 단계로 발전했습니다. 더 넓은 태양광 면적, 더 많은 방열, 중복성, 위성당 테라비트, 더 낮은 궤도와 전체 별자리를 글로벌 메쉬 네트워크로 만드는 레이저 링크, 그 하드웨어 위에서 인공지능이 뇌처럼 작동합니다. 수요를 예측하고 용량을 조절하고.
경로를 선택하고 장비를 관리하며 필요할 때 전용 서비스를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광섬유 수준의 지연 시간과 전 지구적 coverage를 갖춘 인지형 궤도 네트워크가 탄생했죠. 이것이 바로 스타링크 V3를 제어하는 궤도 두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말해보세요. 스타링크 회사가 내놓은 이 새로운 업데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이미 로봇뿐만 아니라 인터넷 연결 같은 최첨단 기술에도 인공지능이 적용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글쎄요, 우리는 구글이 몇 달 전에는 논의되지 않았던 규모의 변화를 제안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컴퓨팅을 지구 밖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이 제안은 상상 속 개념이 아닌 구체적인 인프라 설계로 나타납니다. 그들이 제시하는 아이디어는 대규모 기계학습과 추론 작업이 지속적인 태양광으로 작동하고 고대역폭 광학 링크로 연결된 위성군에 의해 궤도에서 실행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구글의 새 프로젝트인 프로젝트 선캐처가 등장합니다. 일출과 일몰에 가까운 태양 동기 궤도에서는 태양 전지판이 거의 일정한 태양 방사선을 받기 때문에 지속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구 표면과 달리 저 위에는 발전을 방해하는 구름, 습기나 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 시스템에서는 발사 비용이 비싼 무거운 배터리에 덜 의존하기 때문에 무게도 줄어듭니다. 그들이 제안하는 것은 거대한 위성이 아니라 매우 좁은 대형으로 비행하는 비교적 작은 위성들의 대규모 집합입니다. 참조 구성을 설명하는 모델에서는 1km 반경 내에 80개의 단위 장치를 사용합니다. 인접한 위성 사이의 거리는 수십 또는 수백 미터 내외입니다. 이 근접성은 장식이 아니라 레이저 링크가 분산 슈퍼컴퓨팅으로 구성된 클러스터에 필요한 대역폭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다른 핵심 요소는 실리콘입니다. TPU, 즉 학습 모델 훈련용 프로세서에 사용되며 TPU 7세대는 이전보다 훨씬 높은 밀도와 메모리 대역폭을 제공합니다. 와트당 효율성 덕분에 이 수준의 컴퓨팅을 궤도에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장치들이 수년간의 임무에 해당하는 방사선에 노출됐을 때도 오류율은 기존 보정 메커니즘이 처리할 수 있는 임계값 이하로 유지됐습니다. 테스트에서는 일반 임무보다 더 높은 수준의 방사선에 노출시켰지만 영구적인 고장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사 비용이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저궤도에 물체를 올리는 비용이 킬로그램당 200달러 이하로 내려가면 태양광 패널 발사 비용이 지상시설 운영비와 비슷하거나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그들이 제시한 분석은 가격 인하의 역사적 추세를 바탕으로 현재 산업 학습률이 유지된다면 2030년대 중반쯤에 그 임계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심지어 킬로그램당 300달러 정도의 다소 높은 가격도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중요한 점은 칩 방사선 문제, 궤도 군집 내 노드 간 대역폭, 태양 동기 궤도에서의 에너지 가용성 같은 주요 장애물들이 이미 모델링되고 초기 테스트에서 긍정적 결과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남은 과제는 공학과 경제의 문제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 제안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기 없는 환경에서의 열 관리, 궤도 내 수리, 유용한 정보를 지상으로 전송하는 방법 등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의한 경로는 더 이상 고립된 이론적 실험이 아니라 실제 하드웨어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이정표가 있죠. 플래네트 랩스와 협력해 2027년 초에 두 개의 테스트 위성을 발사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토타입들은 궤도에서 TPU의 실제 동작을 검증하고 분산 학습 작업을 위한 광학 링크를 비교하는 데 사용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 접근법은 인프라의 다음 도약이 칩 설계나 아키텍처뿐 아니라 컴퓨팅을 배치하는 물리적 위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발사 비용 감소 추세가 계속된다면 태양 에너지원 바로 옆에 슈퍼컴퓨터를 구축하는 것은 더 이상 부차적인 일이 아니라 AI가 전기처럼 기본 인프라로 여겨지는 시대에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물론 이 프로젝트는 아직 먼 미래의 일처럼 보이지만 그렇다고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흥미롭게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은 할리우드가 AI로 만든 배우들을 계속 비난하는 현상과 이것이 큰 논쟁거리가 되고 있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번 주에 틸리 노우드라는 실제 에이전시들이 주목할 만한 인재가 등장했고 배우들은 이것이 업계를 완전히 바꿀까봐 분노하며 반응했습니다. 업계 내 많은 사람들이 AI가 창작 과정에 어디까지 관여할 수 있는지, 할리우드의 창의성을 얼마나 대체할 수 있는지에 대해 모두가 실시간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미 업계에서는 AI를 사용하고 있으며 때로는 충격적인 방식으로, 때로는 일상적으로 대형 에이전시들도 캐스팅 제안에 AI 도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업계 표준 애니메이션 소프트웨어들이 이미 AI 기능을 테스트 중이고 이는 취업 시장이 최악인 시점에 일어나고 있어요. 신입 작가와 배우들을 위한 일자리와 기회가 줄어들고 있죠. 또 다른 우려는 AI가 프로젝트에 어떤 배우가 적합한지 제안할 수 있어 전문성 개발의 전통적인 경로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이에요. 반복적인 작업이 간소화된다고 하지만 그건 바로 업계에 들어가려는 사람들이 보통 하는 일이죠. 실제 배우의 특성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복제본 동의와 지불 필요과 실존 인물과 연결되지 않은 합성 연기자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고 언급됐어요. 이 경우 파티클 6는 틸리를 예술적 제품, 새로운 붓으로 소개하며 실제 배우를 대체할 의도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사람들은 이전에 본 적 없는 기술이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경계합니다. 또한 다른 영상에서는 틸리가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는 젊은 여성이라고 했는데 이는 인간 배우들이 제기해온 우려를 더욱 강화합니다. 그들의 작업은 허가나 보상 없이 AI 시스템 훈련에 사용되었고 이 시스템들이 결국 그들을 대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에이전시들이 틸리를 대리하는 데 관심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을 때 큰 분노가 일었습니다. 실제 배우들은 이것이 감수성 부족이고 불안하며 사진작가, 카메라맨, 심지어 농부들의 작업에서 나온 것을 마치 독창적 창작물인 것처럼 제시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다른 유명인들은 간단히 아니요, 괜찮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SAG-AFTRA는 창의성이 인간 중심으로 유지되어야 하며 노조는 사람을 합성물로 대체하는 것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파티클 6의 창립자는 누구도 대체하려는 의도가 아니었다고 주장했지만 많은 배우들에게 이 설명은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몇 달 전 그 창립자는 틸리가 다음 나탈리 포트만이나 스칼렛 요한슨이 되길 원한다고 말했고 시청자들은 스타가 살아있는지보다 스토리만 중요하며 스튜디오들은 이미 AI 프로젝트를 조용히 진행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기술이 점점 더 현실적으로 보이고 있으며 노조 회장은 이것이 배우들의 데이터로 만든 조합물이고 이런 사용이 2023년 협상의 핵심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의무적 통보, 서명자가 AI를 사용할 경우 의무적 협상과 보상. 또 다른 기사에서는 대형 스튜디오가 틸리를 소개했고 이것이 영화에서 인간 창의성을 지울 수 있다는 경고로 전 세계적 분노를 일으켰다고 주장했어요. 이것은 할리우드를 넘어선다는 말도 있었죠. 음악, 시각, 예술 및 다른 창작 분야에도 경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는 질문은 기술이 인간 독창성의 깊이를 담아낼 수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모방하는 것인지입니다. 이런 상황은 업계가 예술의 정의와 누가 창작할 권리가 있는지 고민하게 만들어요. 이 모든 논의는 전환점이 되었고 이 상황은 AI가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전체 산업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라고 합니다. 엔터테인먼트의 미래가 이제 위험에 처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어요. 그리고 맞아요. 엔터테인먼트의 미래는 이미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AI 채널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 걸 우리는 보고 있어요. 제 경우엔 더빙용으로만 사용하지만 다른 창작자들은 완전히 전체주의적 방식으로 사용해요. 콘텐츠의 시각, 오디오, 논리적 요소를 비인지적 방식으로 완전히 만들죠. 즉 인공지능을 모든 것에 직접 활용하는 거예요. 이런 현상은 업계에서 점점 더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결국 어떤 도구가 이미지 개발을 중단하면 다른 도구들이 등장할 테니까요. 결국 경쟁은 한 분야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미국 할리우드 내에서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맞죠? 인공지능 활용을 거부하는 국가들은 활용하는 국가들과 경쟁해야 하고 분명히 말했듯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질 거예요.